가정에서 매일 사용하는 프라이팬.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종류의 프라이팬과 냄비. 그 결과가 보이시나요? 담배를 피지 않는 가정주부에게도 발병할 수 있다는 여러 전문가들의 조언들. 과연 우리는 안심하고 프라이팬과 냄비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보오글은 이런 문제점들을 해소하기 위해 세상에 나왔습니다. 첫째, 외부 코팅. 보오글 제품의 외부는 도자기에 사용되는 유약을 발라 구워내어 고온의 화력에도 견뎌 유해가스를 내지 않습니다. 유약 코팅의 매끄러운 표면으로 외부 세척도 매우 편리합니다. 둘째, 내부 코팅. 보오글 제품의 내부는 최초 8중 코팅으로 논스틱 기능을 극대화했기 때문에 편리한 조리가 가능합니다. 빠르고 고른 열 전도율을 위해선 알루미늄 순도 98% 이상의 소재를 사용하여 고른 열 전도율의 우수한 품질을 보여줍니다. 안전하고 맛있는 요리를 위한 부가적인 기능으로는 멀티 쉐입 핸들을 선택했으며 뚜껑이 덮여있는 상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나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가장 탁월한 선택. 주방의 필수 아이템 보오글.